사고를 내신 적도 있으세요?
있나요? 두 분?
없을 것 같아 왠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실수담은 없었을 것 같은데.
오, 완벽해요.
어, 실수는 뭐
실수는 이쪽으로 가야죠.
그렇지, 그렇지.
어, 일단
자, 보따리
실수는 이쪽으로.
아니 뭐 진짜 여러 유명한 짤들 많잖아요.
풀자, 수경아. 수경아, 보따리 풀어보자.
웃어서 막 못한 거 그거 있잖아요.
아, 웃음, 웃음이야 뭐 여러 번 실수했고 제가 뭐 유일하게 이제 뉴스를 했던 케이비에스 이제 부산에서
응.
네.
주말에 만약에 당직을 서면 뉴스를 티비 뉴스를 세 개 하고 뭐 라디오 뉴스를 일곱 개를 하고 그걸 혼자 다 해요. 하루 동안.
하루 종일.
근데 이제 뭐 제가 그때 아마 다섯 시 뉴스를 이제 하러 이렇게 막 갔는데 그래서 이제 끝나서 이제 뭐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 인사를 했는데 이렇게 들었는데 제가 아직도 잡히고 원래 이렇게 케이비에스 마크가 이렇게 돌면서
그쵸, 그쵸. 끝나야
그치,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돼.
따라라라라 하면서 딱 넘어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넘어가야죠.
보였는데 계속 그 마크도 안 나오고 저를 잡고 있어서 저는 그 분명히 인이어에서 저는 자 마무리 그렇게
음.
어.
해가지고 들어서 시작한 건데 그래서 제가 다시 듣고 잘못 들은 줄 알고 다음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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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막 이러는 거예요.
응, 응.
아.
그러면 또 여기서 다시 내려놓고 어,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시 두 번 인사를 했어요.
어, 시- 어이구, 시청자 어떻게 두 번 저를.
아이고, 두 번, 두 번 인사를.
그러니까 저희 총국장님이 전화
아유.
예.
와서 너 무슨 장례식장 갔냐고.
아유.
어.
너 진짜 어, 이게 부산이니까 가능한
<laughs>
그렇지, 서울에선 난리 났지.
일이지. 어, 서울이었으면 진짜 난리 났고.
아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만약에 뭐 오늘 뭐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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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계속 이렇게 있어야 돼?
근데 계속 원고 정리하는 거죠. 끝까지. 계속 보통은 이거 넘어갈 때까지 계속 이제 원고 만질 때마다
아, 원고 정리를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렇게 이걸 터는군요, 계속.
정리야. 맞아, 이거 털고.
아니 그러니까 진짜 누님 그거 진짜 궁금해요.
얘기하고.
그렇게 지미집으로 끝날 때 쭉 한번 훑잖아요.
네네.
그지 뭐.
아나운서들이.
수고했다 그러는 거지 뭐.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수고하셨습니다.
눈 마주치고 뭐.
그러니까 이거지 왜 애가 왜 이렇게 빨리 안 넘겨요? 이거 빨리 안 넘기니? 약간 뭐 이런 거 하는 거죠.
아.
어,
아.
그래, 그래.
뭐.
타이틀 화면으로 넘어가야.
어, 뭐 되게 무슨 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나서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예.
길게 하면서 어, 왜 이렇게 빨리 안 넘겨. 빨리 넘어가야지.
맞아, 맞아.
뭐 이런 얘기를.
그래도 웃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웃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웃고 있으면 또 뉴스 끝나고 웃고 있으면 또 뭐라 하는 사람도 있어요. 막 끝까지 진지한 표정을 지으면서.
아. 진지한 표정으로?
어.